박철의 빵빵 라디오 설 특집 소통하라 김숙기 나우미가족문화연구원 원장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숙기입니다.
네, 전국에 있는 우리 가톨릭 평화방송 전국방송이다 보니까 애청자 여러분들이 김숙기 원장님을 모를 수 있으니 김숙기 원장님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이서부터는 얘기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자세하게 우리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들 약 애청자의 80% 정도가 천주교 신자로 구성되어 있고 20% 정도가 불자, 개신교 신자, 그 다음에 무교 애청자, 일반 애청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빵빵한 라디오 설 특집으로 이제 왔고요. 저는 나우미가족문화연구원 원장으로 있고, 부부 가족상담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오늘 저희 명동의 가톨릭 평화방송 오신 느낌이 어떻습니까?
저는 이렇게 고향에 온 것 같이, 네, 아니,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받아요.
그렇죠? 천주교 신자죠?
여기 올 때마다.
더 있어 보면은 아마 그런 느낌이 사라질 겁니다.
<laughs> 사라지나요?
왜 그러냐면 주님을 전도하고 또 주님의 그 사도로서 이 방송을 진행한다는 것은 어떤 그 내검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전투적으로 이 방송에 임하는지 또 느끼다 보면 또 이렇게 따뜻하지만은 않습니다.
아, 네. 어디 한번 오늘 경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루 갖고는 따뜻합니다. 하루 갖고는 따뜻한데 몇 달 있다 보면 느낍니다. 예. 아, 참 어렵구나. 이 방송을 참 통해서 이렇게 전도하기가 어렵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실 겁니다. 박철을 여기서 만나본 소감은 어떻습니까? 오늘 타 방송사에서는 일반 방송사에서 많이 만나보는데 여기 오니까 또 다르지요?
푸근하신데요?
<laughs> 왜요?
네, 이미지가 정말. 예.
바깥에서는 뭐 약간 뭐 놀새처럼 보였나요? 노는 것처럼?
아, 그런 느낌은 없었어요.
아, 그래요.
네네. 네. 항상 방송을 즐겨 듣고 있기 때문에, 예. 특히 이제 저희 친정 가족들은 늘 이 방송을 24시간 이렇게 틀어놓고, 예.
오호. 오호. 어머, 그러시구나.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친근합니다.
김숙기 원장님 세례명은 세실리아?
아니에요. 베로니카입니다.
베로니카. 네. 베로니카 분들이 배가 안 나왔습니다. 네, 베로니카 분들이 배가 홀쭉하신데. 자, 그래서 오늘 뭐 사실 어려운 얘기면 어려운 얘기고 쉬운 얘기면 쉬운 얘기고 어제 오늘의 일도 아니고 역사와 전통을 가진 이야기들이 바로 이 설 명절 때 소통이 안 되는 거. 특히 가족 간의 어떤 여러 가지 분란, 또 친인척 간의 여러 가지 분란, 뭐 10년 전에 네가 우리 논 떼어 먹었네, 20년 전에 뭐 소를 갖다 팔아먹었는데 네가 어떻게 했는데, 또 물레방앗간에 불이 났는데 니네 애가 어떻게 했는데, 뭐 그렇게 치면 한두 끝도 없이 나옵니다. 한두 끝도 없이 나와요.
그렇죠. 한도 끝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부부간에도, 사실은 차 안에서, 예, 내려가다가 아니면 올라오다가, 네, 부부싸움을 또 많이 하기도 하죠.
네. 내려가다가 아마 지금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차 안에서. 이게 왜 이렇게 될까? 예전에 대가족 때도 이랬을까? 아니면 핵가족 때 더 이럴까? 옛날에 50년, 60년대도 이런 게 있었을까?
네. 아, 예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하고 참고 견디는 문화에 익숙해져 있다고 할 수가 있죠.
네. 네.
예, 그렇지만 이제 핵가족화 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나의 부담, 이건 너무해, 뭐 이제 이렇게 느낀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성들도 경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제는 좀 공평하게 우리가 가자, 이제 이렇게 점점 바뀌는 과정에 이런 여러 가지 분란도 있고, 또 다툼도 있고, 갈등도 있고, 이렇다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어떤 남성 위주의 사회에서 또 여권 신장도 되면서 또 여성들의 목소리 상당히 커졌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또 여러 충돌 사태도 있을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고요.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왜냐하면, 예전에는 여성들이 일방적으로 결혼을 하면, 시댁 문화에 그냥 희생하고 헌신하고, 예, 그럴 수밖에 없고, 그러기 때문에 뭐, 한 20년, 30년이 돼도 친정에는 가보지도 못한 여성들이 또 있을 수 있고요.
음. 음. 배워야 되고. 지금도 아마 굉장히 많을걸요?
특히나 이제 맏며느리 같은 경우는 명절 때 도저히 갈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계속 손님 맞이를 해야 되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서서히 바로 잡아가는 과정에서 이런 어떤 불협화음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명절 끝나고 나서 우리 김숙기 원장님을 찾아오는 커플들이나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어, 그, 지금 어떻게, 아, 예.
이혼 상담하러.
물론 이제 그렇죠. 왜냐하면 명절 때 있었던, 크고 작은 여러 가지의 문제들을 가지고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내가 이거를 받아들여야 되느냐.
네.
그래서 이제 부부가 같이 오시기도 하고요. 또 아주 작은 다툼이긴 하지만 사실은 대화가 안 되다 보면 아주 큰 다툼으로 번져서 도대체 내가 이렇게는 못 살겠다. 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제 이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남성분들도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지금 아마 오늘 같은 경우는 내일이 명절이잖아요. 내일이 설이잖아요.
네.
근데 제일 고민이 뭐냐면 내 아내가 본가에 안 가겠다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안 간다는 사람이 지금 10명 중에 8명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한 1년, 2년 정도는 거짓말로 뭐 처가 아프다, 지금 뭐 직장일 때문에 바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둘러댔는데 계속 이거를 도대체 이제 눈치를 다 챈 것 같고 나도 면목이 없어서 도대체 함께 갈 수도 없고 이걸 어떻게 쓰면 좋겠냐.
안 간대요. 음, 음, 음. 아휴.
그래서 흔히들
이번에 안 가면은 며느리 뭐 내쫓는다고 막 시아버지가 그러기도 하잖아요, 시어머니가.
물론 이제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오히려 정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음.
정반대인 경우는 뭐냐면 시어머님이 미리 전화를 해가지고 아들한테 전화를 해서 너 네 처 이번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집안에 분란 일으키고 오히려 집안 분위기 우중충하게 만들 것 같으면 너만 와라.
아, 그럼, 아유,
그런데 이제 남편이 뭐라고 하냐면 고민이 된다는 거예요.
어,
이거를 처한테 이야기할 수도 없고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내가 아내한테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좋아하는 며느리도 있겠지만 대부분 기분 나빠하겠죠.
당연하죠. 기분 나빠하죠.
아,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어머, 잘 됐네 하면서. 아, 제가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아니, 정상적인 가정에서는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솔직해지자고. 아, 진짜. 아니, 근데 그 사람이 비정상적인 건 모르겠는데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네.
어머, 잘 됐네. 어머, 듣던 중 반가운 얘기예요. 나 안 갈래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
그런데 이제 남편 입장에서 그거를 잘 전달한다라는 것도 쉽지 않고요. 그리고, 그 며느리는 오히려 오지 말라고 하면 뭔가 배척당한 느낌이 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유, 그럼요.
왕따 당한다는 느낌 들지. 예.
그러기 때문에 사실은 그 시댁에 합류하고 싶어하고 이런 마음이 더 반동작용으로 들 수 있습니다.
요거 샵에 1053, 예, 100원의 정보 이용료로 지금 처해 있는 상황들 문자 주시고요. 김숙기 원장님하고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댁에 전날 가냐 안 가냐. 시댁을 왜 먼저 가지? 친정을 먼저 가도 되는데.
그렇죠.
예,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네네. 네.
왜 시댁만 먼저 가야 돼요? 친정을 먼저 가도 되는데 그러면 엇갈리나? 다들?
어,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유연한 이런 사고의 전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꼭 어떤 원칙이라기보다는 부부가 같이 상의해서 이번에는 지리적인 여건상 친정부터 갔다가 시댁에 가자든지 뭐 이렇게 서로 상의해서 결론을 얻은 거면 좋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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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왜 좋으냐면 어느 집안에 가면 아, 누나는 안 왔네. 여동생도 안 왔어. 서운하지. 그것도 차례를 지내는데 남자들만 우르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런 딸들이 많은 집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아들 하나 둘에 딸 세 명, 네 명이 다음 날 오거나 그 다음 날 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집안은 이렇게 여자 쪽을 먼저 가는 집안이 이제 이렇게 많이 변하면 거기는 완벽하게 다 모이는 거야.
그럴 수 있겠네요.
예, 딸하고 다 사위까지.
네, 네.
그래서 그 집 아들들하고 매형하고 얼굴을 못 본다니까 잘못하면요. 서로 간에. 근데 그런 것도 좋은 점이 있네. 딸 집을 먼저 가면.
그렇죠. 이제 그런 방법도, 예.
이게 엇갈려요. 저도 우리 누나를 만난 적이 없어.
네네네. 그렇죠. 한 번도 본 적 없구나.
가면은 나 간 다음에 오니까.
가면? 그렇죠. 예.
야, 이게 말 되네요.
음,
누나를 먼저 보내달라 이거야 나는.
음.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게, 근데, 그런데요.
아, 미안합니다. 너무 성질을 내서. 예, 또.
부부만의 또 문제가 아니고, 시댁이나 처갓집에서나 다 함께 이제 그러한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조금 이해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조금 긍정적으로 봐주고, 그다음에 시간을 좀 조율하고 그런 것들은 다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다시 아까 얘기로 돌아가세요. 고부간의 갈등이 지금 어느 정도 상황입니까? 텔레비전에서 무슨 종편사에서 맨 저기 뭐야 그 시어머니 욕하고 또 뭐 며느리 욕하고 막 이런 게 많았는데 고부간의 갈등 이거 어느 정도 심각하다고 보십니까? 현재 작금의 시대에서.
어, 사실은 이제 고부 갈등이라고 하는 거는 역사는 굉장히 깊잖아요. 한 남자를 두 여자가 사랑하는 형국으로.
엄마하고 아내가 대박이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아주 깊고도 깊은 역사 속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여기 오면,
딸하고 아버지하고 사위 관계에서 싸움 나는 건 없네? 이상하게.
그것보다는 이제 고부 갈등이 이제 훨씬 더, 예, 역사가 깊은데, 이 고부 갈등의 이제 기록들을 제가 이렇게 쭉 찾아봤더니, 일제 강점기였던 1937년 9월 27일 동아일보 기사가 났는데요.
오. 네네. 저희 아버지가 29년생, 어머니가 33년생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추석놀이 희비극 구경 갔다 고부 익사 이런 이제 기사였는데,
추석 놀이 희비극이 엇갈렸다? 구경 갔다 고부익사가 뭐지?
네, 이거는 뭐냐면 이제 경남 고성의 한 저수지에 추석을 즐기는 인파로 굉장히 남녀노소 인산인해를 이루었던 그때 그 고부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시어머니하고 며느리, 네, 정장현이라는 시어머니와 김금란이라는 그 며느리가 있었는데, 며느리가 행동이 좀 철이 없어 보여가지고 시어머니가 이제 혼을 냈어요.
며느리하고 며느리. 그런데. 예.
그때 며느리가 분을 견디지 못하고 집을 뛰쳐나갔답니다.
네네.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인가 해가지고 며느리를 찾던 시어머니가 다음날 저수지에서 익사한 채로 발견이 됐고요. 며느리 김씨 역시 같은 날 물에 빠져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신문에서는 사소한 말썽으로 이와 같은 두 생명의 비참한 사실을 연출함은 며느리를 둔 가정에서는 항상 가정불화에 이런 사실이 없기를 바란다. 이렇게 기사에 이제 끝이 맺어졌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역사에서도 이런 이제 비극이라고.
며느리 약간 탓을 하는 식의 느낌이에요? 논평이?
그러니까 이제 이 가정불화에 대한 부분을 이제 이야기를 한 거고요.
얘기를 했는데, 그 당시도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살인사건인가요?
그렇죠. 네.
아니면 사고로 봐야, 실족사로 봐야 되나요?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는 스스로 몸을 던진 거죠.
네.
네.
아,
그리고 2007년도에도 국립민속박물관이 발행한 학술지가 있는데 민속학 연구라고 이제 거기에 보면 조선 전기의 고부 관계와 그 변화 과정 이래서 이제 고부 갈등 양상 변화를 이제 다뤘어요.
네. 조선시대에도?
네네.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뭐를 가지고 다뤘냐면 제사라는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요즘하고 다른 게 뭐냐면 제사를 서로 지내기 싫어서
네. 서로 떠곤지잖아요.
그래서 싸운 게 아니고 이때 당시에는 제사를 모시는 주도권을 서로 잃지 않으려고
네. 아, 서로 제사를 우리 집에서 지내겠다?
네네. 그렇게 하려고 싸움이 시작됐다라는 게 이제 좀 특이합니다.
이야.
예.
이게 뭐가 있으니까 그럴까? 왜냐하면 제사가 힘든 건 사실인데 자기네 집 중심으로 다 모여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거가 있었겠지, 여기 그때 당시에는.
아, 이때는 이제 자기의 역할이 많아지면 그만큼 이제 예, 권력도 생기고 인정받는다.
권력이 생기는 거니까.
그 집안의 종부로서 아니면 이제 시어머님도 그래서 뭔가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인정을 해줄 수 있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광해 쇳대를 갖다 그 열쇠를 꾸러미를 들고 있잖아요.
네.
그걸 뺏기는 건데.
예, 그렇다고 할 수 있죠.
그 지금은 서로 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시대별로 다 나와요.
다 나와.
이제 신문 기사를 읽어보면 명절 때 일어난 사건, 사고들이 이제 뭐 이제 쭉 이렇게 나옵니다.
조선시대 이게 나왔고, 예, 그 다음에 또
네. 그리고 1985년도로 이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최근이잖아요.
네네네. 서울에 사는 노인과 며느리 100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가 있었는데요.
예.
시어머니에게 며느리가 언제 밉냐 이렇게 물었더니 다수가 말없이 외출해버릴 때, 묻는 말에 공손히 대답하지 않을 때, 어른 앞에서 남편한테 반말할 때 등을 뽑았습니다. 반면 이제 며느리는 도와주신다고 하지만 오히려 방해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또 흐르는 물에 채소를 씻어야 깨끗한데 물 낭비한다고 막 뭐라고 하신다.
시어머니가, 예.
네. 그리고 아이를 더 낳으라고 할 때 곤란하다는 불만을 시어머니에게 쏟아냈습니다. 네.
대박이다. 그러니까 저 시어머니에게 며느리가 언제 밉냐 팍 하고 나가버리고, 그 묻는 말에 왜요?
그렇죠.
뭐? 이렇게 하고, 어?
네.
그 다음에 어른 앞에서 남편한테 뭐 저기 뭐야 이거 좀 갖고 와! 뭐 저것 좀 해! 이런 거.
네.
엄마가 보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이게 이제 30년도 더 된 이야기예요.
대박이네.
그러면 이제 최근에는 그러면 명절 다툼의 원인으로 시어머니의 어떤 행동 때문에 갈등이 유발된다라고 며느리들이 뽑은 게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며느리들이 뽑은 고달픈 시어머니 유형이 있는데, 네, 최근 거예요.
요즘? 예.
옛날 타령형 시어머님이 싫다.
예. 예, 예.
그래서 뭐냐면 나는 옛날에 명절 준비할 때 이랬다 이러면서 이제 옛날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오락가락형.
음. 네.
지난번엔 짜다고 하시더니 이번에는 왜 이렇게 싱겁냐고 또 얘기하시니까 어디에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르겠다고 며느리들이 얘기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편애 비교형. 작은 애는 모두 나한테 이번에 해줬다. 옆집 며느리는 뭐 선물을 뭐 큰 걸 갖고 왔더라.
네.
그래서 이제 편애하거나 아니면 비교할 때.
예.
그리고 가장 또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친정 험담형.
아.
전 모양이 왜 그 모양이니? 너 그렇게 배웠니?
니네 집에서 그렇게 배워왔니?
네, 그랬을 때 가슴이 쓰라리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그리고 며느리가 또 이제 결정적으로 가장 미운 시어머니 뭐라고 얘기하냐면 넌 살이 포동포동하게 올랐는데 아범은 왜 이렇게 삐쩍 말랐니?
너 혼자 다 먹어서 이러니?
그렇죠.
네가 안 먹였니?
네, 그렇게 들린다는 거죠.
너는 이렇게 패동패동 찌고 그래.
네.
네 아버면 어머머머 얘 좀 봐.
네, 그렇게.
피곤 머리 빠진 거 봐. 영양소가 부족해서 얘가 원래 머리숱이 많은 애인데 대머리가 됐네.
네, 그렇게 들린다는 겁니다.
어머 웬일이니.
네.
지금 말이죠. 노래 듣지 말고 감독님이 너무 재밌다고 계속 얘기하자 그러네요. 예.
아, 그러면 계속 해볼까요? 며느리 이야기 이제 해볼까요?
예, 예. 예, 예.
반대로 며느리 행동이 갈등을 또 증폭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시어머님이 봤을 때 얄미운 며느리 유형이 있습니다.
네네. 요즘.
네. 그래서 첫 번째, 쌈닭형.
음.
식구들 모였을 때 얼굴 표정이 뚱해 있거나 이렇게 좀 분란을 좀 일으키는 아주 똑소리 나면서 탁탁 이렇게 왜 얘기하는 며느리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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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며느리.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 똑똑하면 똑똑하다고 뭐라 그러고 맹하다면 맹하다 뭐라 그러고 참.
워커홀릭형 며느리.
예.
이상하게 명절 때만 되면 회사 일이 바쁘답니다. 며느리가.
방송국 PD, 여자 PD 선생님들 지금 다 나와 있어요.
네.
예, 이렇게 됩니다, 상황이.
그리고 세 번째, 친정 바라기형.
예.
오자마자 친정갈 궁리만 하는 며느리. 너무 얄밉다.
아, 오자마자 어머니 저 있잖아요.
네.
오늘 저녁 때까지 친정 엄마가 아프셔갖고 빨리 가봐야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게 나오면 이제, 네.
들어오면서
그래서 이제 시어머님이 그런 며느리가 가장 얄밉대요. 그리고 또 꾀병형 며느리. 명절만 되면 이상하게 여기 아프다, 여기 아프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며느리.
아파.
그 다음에 또
전화로 먼저 아프다 그러는 사람도 있지만 와서 다 전부 치고 뭐 일 돕는데 어머니 제가요 허리를 못 써요 하고 누워 있어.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리고 명절 육아 집중형 며느리. 명절 새로 와서 하루 종일 애기만 붙들고 있는 며느리.
애기 공부시켜야 되거든요.
예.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얄미운 최고의 며느리는 뭐냐?
예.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거요. 한번 잘 보세요. 아들 흉 보는 며느리랍니다. 아들 흉을 보는 며느리.
남편을 흉을 봐?
그렇죠. 그러니까는 남편 흉을 보는 거죠.
예.
시어머님 앞에서.
예.
그러면 며느리가 어머니 누구 아범 때문에 정말 좀 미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나한테 잘못 키웠다고 뭐라고 하는 거 같냐?
예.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예.
이렇게 들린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들리겠죠.
예. 그래서 그게 가장 힘들답니다.
아, 예. 우리 저기 김숙기 원장님 지금 여기 인터넷 사진 찾아보니까 아주 미녀형이고 아주 빼꼼하시고 그러신데 혹시 어떤 며느리 유형이신지.
<laughs> 저도 어떻게 보면 그 워커홀릭형 며느리인 것 같아요.
예. 워커홀릭. 예, 그나마 제일 나은 걸 고르셨어요.
네.
예.
명절 때만 되면 늘 가족 문제를 제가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또 지금도 여기 나와 있으니까.
그렇죠.
예, 전부 치다가 지금 이게 방송하러 간 거 아니에요? 박철 방송.
맞습니다.
야, 이래서 전 이래 욕먹고 저래 욕먹고 저희들은 하여튼 말이죠. 이때 일부 끝곡을 잠깐 들으면서 그 선생님 오늘 이 분위기 굉장히 좋거든요. 오늘 선생님이 얘기하신 거에 다 나왔어요. 우리가 거미줄처럼 다 걸렸습니다. 모두가.
네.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아, 벌써 이러면서 좀 누가 우리 얘기를 해주는 것 같으니까 해소가 되는 느낌이 좀 드는데요. 자, 해결책을 다시 한번 2부에서 나누기로 하고요. 2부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